예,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량에 계신 사부대중 여러분들께서는 갖고 있지 않은 모든 삼라만상의 것들이 인연 속에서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지금 여러분 오늘 이제 개회식 할 때 소개해 드리겠지만 오늘 불기 2552년 9월 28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날을 이 큰 세상에 같은 시간대에서 생활하고 있는 사람이 분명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에 진짜 스님 모시고 하면 진짜 많은
봄하늘 오늘 여기에 모인 모든 사부대중께서는 현세 수복이 산과 바다와 같이 크고 넓어지고 선망부모는 극락세계에 왕생하며 세세생생의 보살도를 닦아 부경에 성불하게 하여지이다. 불기 2552년 부자년 세존 응화일.
예, 서암정사 범종 발원문을 낭독해 주신 경주스님.
서암정사 주지 소임 맡고 있는 범인입니다. 오늘 이렇게
그 함양 그 사암연합회 그 행사 때도 제가 말을 안 가보고 난가를 있는데 제가 원래 끼가 양띠라서 그렇다면 널리 이해해 주시고 또 요즘에 좀 가문데 이 우리 또 서암정사 범종정사 하는데 비가 오늘 많이 오면 더 좋은 일이라 범종정사 이렇게 많은 대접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서암정사 범종불사자 모연이 사실 시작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지금 오늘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그 범종의 무게는 한 600간 정도 됩니다. 600간 정도 되고, 이 주조 방식이 그 밀랍, 우리나라 옛날 전통 방식에서 그 밀랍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더 범종이 되게 더 섬세하고 조합도 굉장히 잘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범종은 여러 가지 양식이 있는데, 저희 범종은 그 조선시대 그 범종 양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어서겠습니다. 백송사에 또 새로운 큰 또 역사에 남을 일을 또 우리 권홍스님이 하나 또 만들어내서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많은 또 스님들께서 모두 너무 감사합니다. 이 골짜기는 좀 특별한 골짜기죠. 이게 옛날에 이제 가야시대 마지막 왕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싸운 추성이 있던 우리의 골짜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건너편에 빈 벽을 짓고 또 내려가면은 왕산 밑에 마지막 왕의 무덤에 있습니다. 그 당시에 아마 많은 우리의 의견들에 의해서 6.25 때는 우리 아군뿐 아니고 또 우리 미군들, 또 북한에서 온 또 인민군들, 그런 분들이 한 6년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스님을 위해서 제가 도와줄 게 뭐냐 해서 좀 신도들이나 많이 가도록 길을 좀 많이 닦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빅손사다는 갱만 해주면 다 끝나지 않나 싶은데, 원스님 남은 그 화엄경을 보관할 그 박물관을 하나 더 만들련다 그런 복원을.
예, 모처럼 제가
많이 기쁘시죠? 오늘 축사는 여러분들 기쁜 마음에 다 담아야 됩니다. 수고하십시오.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범종 준비되었으면 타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늘 이 범종은 이곳에서 그런 거친 그런 산이 바로 지리산입니다. 그래서 산승이 이곳에 와가지고 보니까 지금부터 한 50년 전이 됩니다. 그래서 48년 전인데 이 장소에 오니까 참 그야말로 지리산의 그 무서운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이었어요. 그래서 참 모태 처참한 모습 그대로 너무 있었습니다. 산승이 참 그걸 너무나 그 비참한 모습에 항상 참 마음을 나눌 길이었는데 참 비몽사몽간에 그 한없는 한 원혼들이 울부짖는 모습이 귀에 쟁쟁하듯 바로 옆에서 울부짖는 그런 모습이 참 이 산성한테는 들렸습니다. 그래서 산성이 저 지금 우리 불법당 조성 내력에도 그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지만은 그래서 여기서 기도를 오늘까지 기도를 하면서 그리고 우리 여기서 이 부처님을 조성하고 또 여기서 부처님의 제일 그 발언을 세우기를 이 모든 이곳에서 희생된 많은 저 울부짖고 방황하고 다 평화를 누리는 그런 세계가 도와주시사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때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성 가격해 하지 않는 분이 없습니다. 이 우리 아미타불을 친견하는 사람은 비단 우리 불자뿐 아니고 많은 다른 종교인들도 여기 와서 참 그 사람들은 하는 형식이 봅니다. 그래서 우리 부처님의 그 상호는 진리의 상호라. 부처님의 그 인연의 그 공덕으로 성취하는 우리 부처님 얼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거룩한 부처님의 이 상호에도 부처님의 얼굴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범종을 울려가지고 아직도 방황하고 있는 많은 원혼들이 이 범종 소리를 듣고 바로 범종 부처님의 음성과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범종도 아까 여러분들이 전에 간단하게 들어봤지만 그 소리가 그만입니다. 그래서 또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와서 유구동성을 말하기를 이 장소에 이러한 범종에 이루어지고 범종각이 좀 있는 거니까 다른 데서는 어디 다시 볼 수 없는 아주 그냥 멋진 모습이라고 해요.
하고 있는 많은 원혼들은 오늘 이 범종 사중을 다 듣고 나서는 모두가 이곳 응답하리라고 그래 믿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여기 오신 여러분들과 똑같이 이러한 환희스러운, 그래서 오늘 아까 비 오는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사실은 지금 비 와서 그런 때는 아닙니다. 우리가 때는 굉장히 비를 밟고 하지만 오늘 이 시간만큼은 비가 좀 안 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원혼들이 그 눈물이 한 방울 없을 수가 있나요? 그래서 안 떨어지는 시기에 그 비가 떨어지는 것은 많은 그 원혼들의 눈물이 너무 강격해서 떨어진 눈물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과거에는 증오와 슬픔에서 흘린 눈물이 오늘 눈물은 감격을 하고 환희스러워서 사실은 그 원한에서 다 헤어난다는 그러한 증거의 눈물로 우리가 바뀌었습니다. 앞으로 많은 분들이 와서 같이 종설을 듣고 부처님의 세계에 같이 동참하도록 그래 합시다.
시간이 다 들어가겠네요.